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육 학년 영어 일 학기 사 단원에 나오는 How about turning off the light? 불, turning off, 끄는 것이 어떠니? 이렇게 상대방에게 어떤 것을 제안하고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이야기하는 내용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YBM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How about 그리고 다음에 ing 이렇게 붙은 것은 상대방에게 제안하는 내용이에요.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렇게. How about reusing plastic bottles? 플라스틱 병을 reusing, 재사용하는 것이 어떠니? 이렇게 상대방에게 묻는 표현이에요. Reusing. 여기서 re가 없으면 using, 사용하다. re가 붙으면 다시 사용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재사용하는 것이 어떠니? 이렇게 상대방에게 의사를 물어보면 어, 그거 괜찮은데? 이렇게 하면 That's a, that's a good idea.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라고 이렇게 맞장구를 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것을 물어보는 표현. How about making a thank you tree? Thank you는 감사하다 라는 뜻이죠. Tree는 나무, 감사나무, 감사하는 나무를 making, 만드는 것이 how about 어떠니? How about making a thank you tree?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감사나무를 만드는 것이 어떠니? 좋으면 sounds good. 이렇게 간단하게 좋다고 대답을 할 수 있겠죠. 상대방에게 제안하고 거기에 대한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 좋은 생각이야. That's a good idea. 좋아. Sounds good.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어를 한번 볼게요. Building, 건물, building. Earth, 지구, earth. Light, 빛 또는 전등, light. Note, 쪽지. 우리 노트 하면은 어, 교과서 내용을 이렇게 받아 적는 것도 노트라고 하죠. 근데 여기서는 쪽지, 조그맣게 간단하게 쓰는 것을 나타냈어요. 그러니까 쪽지라는 뜻도 있고 우리가 어, 쉽게 표현하는 노트라는 뜻도 있습니다. Note.
Save, 절약하다. Save. Strawberry, 딸기, strawberry. Thing, 물건, thing. Week, 한 주, week. Science, 과학, science. Art, 미술, art. Project, 프로젝트. 어떤 계획을 뜻하는 것이죠. Project. Reuse, 재사용하다. Reuse. Fresh, 신선한, fresh. Vegetable, 채소, vegetable. 자, 여기 있는 단어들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겠죠. 자, 우선 어떤 내용을 이야기했는지 한번 볼게요. 유나하고 도준이가 이제 남매예요. 도준이가 오빠고 유나가 동생인데 유나가 도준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Earth Week is coming. Earth Week. Earth는 지구, Week는 한 주를 뜻하는 거죠. 일주일. Earth Week가 is coming. 다가오고 있어. 지구를 위한 한 주. 지구를 위한 한 주니까 지금 지구가 점점점 뜨거워지고 있으니까, 점점 더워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재활용을 하던가 그런 것들, 환경을 위해서 운동하는 한 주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하는 그런 프로젝트 같아요. Earth Week is coming. 지구의 주가 오고 있어. 그러니까 도준이가 right. 어, 맞아. It's next week. 다음 주야. 바로 다음 주가 Earth Week인가 봐요. 그러니까 유나가 What is your Earth Week project? 오빠의 지구의 주, 지구의 주 프로젝트는 뭐야? 라고 물어봤죠. 그러니까 어떤 프로젝트를 이제 생각을 해서 환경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하는 그런 것 같아요. What is your Earth Week project? 이렇게 물어봤죠. 그러니까 도준이가 I have no idea. 음, 지금 하, 아이디어가 없어. 좋은 생각이 없어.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어떤 거를 할지 고민 중이라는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유나가 어, 제안을 해요. How about reusing? 재사용하는 것이 어때? Plastic bottles. 플라스틱 병 재사용하는 것이 어때? You can plant.
Strawberries. 딸기를 plant, 심을 수 있어. Look, 봐봐 하면서 이제 딸기를 이렇게 플라스틱 병을 이용해서 재사용해서 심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도준이한테. 그러니까 도준이가 That's a good idea. That's a good idea. 어, 좋은 생각인데? I like strawberries. 나 딸기 좋아해. 라고 이제 유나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나가 좋은 아이디어를 도준이 오빠한테 제안을 했고, 도준이가 그 제안이 좋다는 생각으로 어, 하는 내용이에요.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ook and listen.
Earth Week is coming.
Right, it's next week.
맞아. 다음 주야.
What is your Earth Week project?
I have no idea.
프로젝트가 뭐야? 생각이 없어.
How about reusing plastic bottles?
플라스틱 바를
You can plant strawberries.
딸기 심을 수 있어.
Look!
봐봐.
That's a good idea.
와, 좋다.
I like strawberries.
나 딸기 좋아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굉장히 말이 빠르죠? Earth Week is coming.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Look and listen.
Earth Week is coming.
지구의 주가 시작되고 있어.
Right, it's next week.
맞아. 다음 주야.
What is your Earth Week project?
오빠 Earth Week. 지구의 주 프로젝트가 뭐야?
I have no idea.
아, 좋은 생각이 나질 않아. 생각이 없어.
How about reusing plastic bottles?
플라스틱 병을 재사용하는 것이 어때?
You can plant strawberries.
딸기를 심을 수 있어.
Look!
봐봐.
That's a good idea.
와, 좋은 생각이다.
I like strawberries.
나 딸기 좋아해. 그러니까 도준이가 I like strawberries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대화가 마무리되고 있죠. 이렇게 유나하고 도준이가 함께 Earth Week, 지구의 한 주에 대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이야기하는 내용을 함께 들어보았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기에서는 딩, 그리고 소미, 그리고 그레이스 세 친구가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지, 지구의 한 주가 아니고 친구 사랑 주간 이런 프로젝트를 하는 주인가 봐요. 그래서 친구들을 어떻게 이제 사랑할 수 있는지, 어떻게 좋아할 수 있는지 그것을 이제 프로젝트를 짜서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딩이 먼저 물어봐요. What is it? 이거 뭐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소미가 It's a thank you tree. Thank you tree. 아까 뭐라 그랬죠? 감사나무. 아, 이것은 감사나무야.
그러니까 그레이스가 This looks nice. 야, 이거 멋져 보인다 라고 이제 칭찬을 하고 있어요. 소미가 thank you tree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딩이 How about making a thank you tree? 그럼 감사나무를 우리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하니까 그레이스가 Sounds good. 좋아 라고 이렇게 동의를 하고 있죠. 자, 그럼 셋이서 이야기하는 걸 한번 들어볼게요.
Listen and say.
What is it?
뭐야?
It's a thank you tree.
감사나무야.
This looks nice.
야, 이거 멋져 보인다.
How about making a thank you tree?
감사나무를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Sounds good.
좋아 라고 그레이스가 대답하고 있죠. 한번 쭉 들어볼게요.
Listen and say.
What is it?
What is it?
뭐야?
It's a thank you tree.
감사나무.
This looks nice.
멋져 보인다.
How about making a thank you tree?
감사나무 만드는 게 어때?
Sounds good.
좋아 라고 대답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친구 사랑 주간에 감사나무를 만들려고 친구들끼리 이야기하는 내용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방에게 무엇 무엇을 제안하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한번 볼게요. How about reusing plastic bottle? 플라스틱 병을 재사용하는 것이 어떠니? Sounds good. 좋아 라고 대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How about planting tomatoes? 토마토 심는 것이 어떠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Sounds good. 좋아 라고 대답을 하고, 또 그 다음에는 How about, how about riding a bicycle? 자전거 타는 것이 어때? Sounds good. 좋아. 여기서 자전거를 타는 것은 자동차를 타면 이렇게 연료가 소모가 되니까 탄소가 배출되겠죠. 그래서 bicycle, 이렇게 자전거를 타면 우리의 운동으로 이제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이기 때문에 지구를 보호하는 환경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전거 타는 것이 어떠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그 다음, how about turning off the light? The light는 이게 전등을 이야기하는 거죠. 전등을 끄는 것이 turn off, turning off. How about 어떠니? 이렇게 불 끄는 것이 어떠니? 전등 끄는 것이 어떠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sounds good 이렇게 이야기하고, How about turning off the water? 여기서 turning off는 물을 끄다, 물을 잠그다 라고 이제 우리가 알아들으면 되겠죠. 물 잠그는 게 어때? 이게 물이 계속 쏟아지고 있어서 어, 좀 낭비가 되고 있는 모습이었나 봐요. 그러니까 sounds good, 음, 좋아 라고 동의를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listen and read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isten and read.
How about reusing plastic bottles?
Plastic bottle.
Sounds good.
좋아.
How about planting tomatoes?
토마토 심는 거.
Sounds good.
좋아.
How about riding a bicycle?
자전거 타는 거.
Sounds good.
음흠.
How about turning off the light?
불 끄는 거.
Sounds good.
How about turning off the water?
Sounds good.
물을 잠그는 것이 어떠니? 좋아 라고 대답했죠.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How about reusing plastic bottle?
Listen and read.
플라스틱 병 재사용.
How about reusing plastic bottles?
Sounds good.
좋아.
How about planting tomatoes?
Sounds good.
How about riding a bicycle?
Sounds good.
How about turning off the light?
Sounds good.
불 끄는 거.
How about turning off the water?
Sounds good.
물을 잠그는 것이 어떠니? 음, 좋아 라고 대답하는 내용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를 한번 알아볼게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What is it? What is it? 뭐야 이것은? It's a new bicycle. 새로운 자전거야. How about riding a bicycle? 자전거 타는 게 어때? We can save energy. 우리는 에너지를 save, 절약할 수 있어. 이렇게 자전거를 타면 어, 기름이나 전기나 이런 것을 쓰는 것이 아니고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겠죠. 그래서 sounds good, sounds good. 좋아, 좋아. 이렇게 노래하는 내용. 이 절에서도 What are these? 이것들은 무엇이니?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 있나 봐요. 여러 개가 있으면은 이렇게 are these 이렇게 물어보죠. What are these? 이것들은 뭐야? These are plastic bottles. 플라스틱 병들이야. How about reusing plastic bottles? 플라스틱 병을 재사용하는 것이 어떠니? We can make many things. 우리는 many things, 많은 것들을 make, 만들 수 can, 있어. 우리 많은 것들을 만들 수 있어. 이 플라스틱 병으로. 그래서 sounds good, sounds good 이렇게 대답하는 내용까지. 자, 그러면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ing.
What is it?
What is it?
It's a new bicycle.
새로운 자전거.
How about riding a bicycle? We can save energy.
Sounds good, sounds good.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 좋아, 좋아. What are these? 이것들은 무엇이니?
What are these?
These are plastic bottles.
플라스틱 병들.
How about reusing plastic bottles? We can make many things.
많은 걸 만들 수 있어.
Sounds good, sounds good.
Sounds good, sounds good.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et's sing.
What is it? 한 개가 있을 때는 what is it?
What is it?
뭐야?
It's a new bicycle.
새로운 자전거.
How about riding a bicycle? We can save energy.
Sounds good, sounds good.
좋아, 좋아. We can save energy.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 What are these?
What are these?
These are plastic bottles.
플라스틱 병들.
How about reusing plastic bottles? We can make many things.
Sounds good, sounds good.
We can make many things. 많은 것들을 만들 수 있어. 이 plastic bottles, 플라스틱 병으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재사용함으로써. 자, 이렇게 노래까지 들어보았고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 Reusing, 재사용하는 것이 어때? Plastic bottles, 플라스틱 병 재사용하는 것이 어떠니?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How about making, 만드는 것이 어떠니? 무엇을? A thank you tree. 감사나무 만드는 것이 어떠니? 이렇게 물어보았고 좋으면 sounds good. 이렇게 좋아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단어 볼게요. Building, 건물, building. Earth, 지구, earth. Light, 빛, 전등, light. Note, 쪽지, note. Save, 절약하다, save. Strawberry, 딸기, strawberry. Thing, 물건, thing. Week, 한 주, 일주일, week. Science, 과학, science. Art, 미술, art.
Project, 프로젝트, project. Reuse, 재사용하다, reuse. Fresh, 신선한, fresh. Vegetable, 채소, vegetable. 자, 지금까지 쏘스티비였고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내용으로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